나는 기도의 영 안에서 삽니다. 그리고 응답은 언제나 오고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반드시 있습니다. 기도의 응답은 크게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YES, NO, WAIT. 우리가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YES란 답을 주시기도 하지만 반대로 NO라는 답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YES도 응답이지만 NO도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중요한 한 가지는 하나님께서 응답을 하시기는 하지만 그 응답이 지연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응답이 지체되는 것은 끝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때가 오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응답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믿음 안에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땅의 모든 끝과 먼 바다에 있는 자가 의지할 주께서 의를 따라 엄위하신 일로 우리에게 응답하시리이다.